우리 서경석 목사님을 만났을 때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기도를 하는데 너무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. 왜 그런지 아세요? 하나님이 제가 얼마나 바보 같으면 제가 이해를 못하는, 야, 이 바보야, 내가 이거를 계획하고 있는 거 안 느껴지냐? 왜 그러냐면 그날 아침에 서경석 목사님을 뵙고 그날 오후에는 우리나라 기독교의 근간을 이룬 우리암 우광복 선교사님들의 가족, 미국인 가족 스물일곱 명 플러스, 어, 집행진들 해서 사십 명의 점심을 저희 롯데월드에서 먹였어요. 저희 매장이 롯데월드에 있는데 왜 같은 날 이 기독교의 뿌리가 되는 두 자손을 만나게 했을까? 오전에는 한국의 기독교의 뿌리가 되는 우리 서경석 목사님을 만나 뵙고 하고, 오후에는 우리 기독교의 근간이 되는, 혹시 그 우리암이나 우광복 선교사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어요? 언제 왔냐면 천구백칠 년에 왔어요. 우리가 천구백칠 년이면은 우리나라가 정말 째지게 가난한 때입니다. 밥을 못 먹고 굶어 죽는 사람이 천지인 때입니다. 미국인 선교사 부부가 잘 교육된 사람들이 편한 환경을 두고 이런 나라에 와서 하다가 그 선교사님이 어떻게 죽었는지 아세요? 상여집에 갔는데 장티푸스 환자가 장례를 치르고 나서 그 균에 옮겨서 선교사님이 돌아가셨어요. 누, 누가 남았어요? 사모님과 자식들만 남은 거예요. 그래서 미국으로 돌아갔어요. 근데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? 이 년 뒤에 그 사모님이 애들을 끌고 다시 한국으로 들어왔습니다. 남편도 없이. 그리고 결국 와서 여기서 딸도 죽어요. 열한 살의 딸이 죽습니다. 근데 그 아들을 잘 키워서 광복이 되기를 바래서 이름을 우광복이라고 짓고, 그 자손들이 잘 성장하여 한 삼십 명 가까이가 어제 그제 만났는데 제 마음이 어떻겠어요? 우광복은 다시 미국으로 가서 의대를 졸업했습니다. 의사였어요. 미국 의사였고, 그리고, 어, 공군이 됐습니다. 장교가 됐죠. 자, 그러면 그 정도 지금도 의사면 잘 나가죠? 자, 미국에서 의사이자, 어, 공군 장교면 어떻게 되겠어요? 거기서 살면 되죠. 이분이 한국으로 들어옵니다. 우리 군정을 하기 위한 하지 장군을 따라서 한국에 들어옵니다. 그래서 그때 당시에 한국 실정을 잘 알기 때문에 우리